어, 안녕하세요, 담당님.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와본 부스는 이렇게 PROTECH EMS 부스인데요. 우리 담당님, PROTECH 이엠에스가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 좀 시켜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저희 PROTECH 이엠에스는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시작으로 전기차까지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그렇다면 담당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기차 충전기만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어, 이후에 이제 방역차라든지 다양한 이제 제품들을 출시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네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전기차 관련 분야로 시작을 하면서 이제 여러 업체에서 같이 개발 협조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도치 않게 뭐 이렇게 사업이 확장되게 됐는데요.
어, 근데 의도치 않게 했는 것 치고는 너무나도 핫해요.
네.
지금 전시해 놓은 차량이 혹시 어떤 차량인지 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저희 차는 이제 청소, 말 그대로 청소차고요. 청소와 더불어서 방역, 탈취까지 가능한 청소차입니다.
음. 어, 그러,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실제로 도로에서 보는 도로 청소하는 그런 차량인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기존 도로 차량은 이제 디젤 차량인데 이게 환경오염의 주범이잖아요, 디젤이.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전기차로 이제 전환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큰 도로에 나가는 청소차는 이제 크기가 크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목적이 생활도로나 뭐 이면도로, 네네, 거기를 타겟으로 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좁은 고로, 도로. 어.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지금 이 안쪽에 있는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네.
아래쪽에 있는 이 청소 솔이 이건 혹시 어떻게 이렇게 탈부착을 해야 되는 건가요?
요거는 탈부착 개념은 아니고, 네.
네. 그럼 어떻게 이렇게 이거 다 쓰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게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은 교체를 해야 되거나 할 때는 손쉽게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하실 수가 있으실까요?
어, 아니요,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하시진 않고 만약에 하게 되면 이제 저희 업체를 방문하셔가지고 수, 수리를 할 수는 있는데 이게 금방 이렇게 닳아지는 솔이 아니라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솔이기 때문에
네네. 아, 그러시구나. 아, 몇 년 정도 쓰실 수 있으실까요?
어, 이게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래도 십 년 이상은 네, 쓸 수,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와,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이 청소솔이 한 반영구처럼 십 년 정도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담당님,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만 더 어, 질문을 드릴게요.
아, 네.
아무래도 일반 전기차가 아니다 보니 청소 목적 그리고 방역 목적으로 사용되는 이 차량인데, 그러면 전기차로 충전을 하다 보니까 이게 다른 일반 차량들보다 배터리 소모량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소비자 만약 입장이라면요. 좀 그렇진 않으실까요, 혹시?
음, 네네. 어, 제가 지금 배터리 쪽도 이제 시험 규격에 들어가다 보니까 시험 이제 인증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어, 일단 이게 차량이 고속 차량이 아니고 청소가 주 목적이다 보니까 속도가 그렇게 많이 나는 차량이 아닙니다. 이제 최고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로 저속 차량에 해당이 되고요.
아. 아. 음.
네, 그렇게 많이 부담이 가진 않습니다.
에너지 소모량이 좀 덜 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아, 아, 너무나도 명쾌한 답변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끝으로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 정면 보시고.
어, 네, 일단 저희가 뭐 전기차 분야로 뛰어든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어려움도 있고 뭐 헤쳐나가야 될 부분도 많이 있는데요.
음.
이제 저희 제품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나중에 나와서도 호응 많이 해주시면 저희 회사가 더욱더 발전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PROTECH EMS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